일본의 금리 인상은 최근 글로벌 경제와 금융시장에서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 주요 이슈 중 하나입니다. 일본은행 BOJ는 오랜 기간 동안 초저금리 정책과 양적 완화를 유지해왔지만 최근 경제 구조 변화와 인플레이션 압력에 따라 금리 인상 기조로 전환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일본 내 경제뿐만 아니라 세계 경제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일본의 금리 인상의 배경. 일본은 수십 년 동안 디플레이션과 경제 침체 문제를 겪어왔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일본은행은 제로금리 정책과 대규모 국채 매입을 통해 통화 완화 정책을 시행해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일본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목표치인 2%를 초과하며 인플레이션 압력이 커지자 일본은행은 더 이상 초저금리를 유지하기 어려운 상황에 처했습니다. 특히 미국과 유럽 등 주요 선진국들이 금리를 급격히 인상하며 자국 통화 가치를 높인 가운데 일본 엔화는 약세를 지속해왔습니다. 이는 수입 물가 상승으로 이어져 일본 국민들의 생활비 부담을 가중시켰고 일본 정부와 중앙은행은 이에 대한 대응책으로 금리 인상 카드를 꺼내들게 되었습니다. 금리 인상이 일본 경제에 미치는 영향. 일본의 금리 인상은 여러 측면에서 국내 경제에 영향을 미칩니다. 첫째, 일본 정부의 막대한 국채부채 문제입니다. 금리가 상승하면 국채이자 부담이 늘어나 국가 재정 운용에 압박을 가할 수 있습니다. 일본의 국가부채 비율은 GDP 대비 260%에 달해 금리 상승에 따른 재정 부담은 일본 경제의 큰 도전 과제가 될 것입니다. 둘째, 금리 인상은 일본 내 금융시장과 소비자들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은행 대출 금리가 오르면 기업과 개인의 차입 비용이 증가해 투자와 소비가 위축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경제 성장률 둔화를 초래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디플레이션 문제를 완화하고 경제 구조를 개선하는 데 기여할 수도 있습니다. 셋째, 엔화 강세 효과입니다. 금리 인상으로 엔화 가치가 상승하면 일본의 수출 경쟁력이 약화될 수 있습니다. 일본은 수출 의존도가 높은 경제 구조를 가지고 있어 엔화 강세로 인해 수출 기업들의 실적이 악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수입 물가 하락으로 인해 에너지와 원자재 비용이 낮아질 수 있다는 긍정적인 면도 존재합니다. 글로벌 경제에 미치는 파장. 일본의 금리 인상은 글로벌 경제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첫째, 국제금융시장에서 자본 이동이 가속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본의 금리 인상으로 엔화 자산의 매력이 증가하면 글로벌 투자자들이 일본 시장으로 자금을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신흥국들의 자본 유출과 통화가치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일부 국가에서는 금융위기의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둘째, 일본의 금리 정책 변화는 미국과 유럽의 중앙은행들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일본은행의 정책 변화는 글로벌 통화 정책의 흐름을 반영하며 다른 중앙은행들이 이를 참고해 자신들의 정책을 조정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미국 연방준비제도 페드와 유럽중앙은행 ECB는 일본의 금리 인상이 글로벌 경제 안정성에 미칠 영향을 면밀히 관찰할 것입니다. 셋째, 일본의 금리 인상은 아시아 지역 경제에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일본은 아시아 경제의 중심국 중 하나로 일본의 정책 변화는 중국, 한국, 동남아시아 국가들에게도 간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일본과 경제적으로 밀접하게 연관된 국가들은 엔화 가치 상승과 금리 인상으로 인해 무역과 투자에서 새로운 변화를 경험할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과 전망. 일본의 금리 인상은 단순히 한 국가의 통화 정책 변화에 그치지 않고 글로벌 경제와 금융시장에 폭넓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본 내에서는 디플레이션에서 벗어나 경제 구조를 개선하기 위한 필수적인 조치로 평가받을 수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소비와 투자의 위축, 그리고 수출 경쟁력 약화와 같은 부정적인 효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글로벌 차원에서는 일본의 금리 인상이 자본 이동과 환율 변동을 초래하며 특히 신흥국들에게 새로운 도전 과제를 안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일본과 주요국 중앙은행들은 긴밀한 협력을 통해 경제적 충격을 최소화하고 안정적인 성장 환경을 조성하는 데 주력해야 할 것입니다. 앞으로 일본은행의 금리 정책이 어떤 방향으로 전개될지, 그리고 이로 인해 글로벌 경제가 어떤 영향을 받을지 주목됩니다.